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모두 서울대 이오 학번 합격생들 오늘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 이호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이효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이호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민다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 이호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유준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첨단융합학부 이호 학번으로 입학하게 될 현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서어서문학과 이호 학번으로 입학하게 될 원린입니다.
저는 서울대는 어떤 학생들이 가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공통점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엑스 퀴즈로 진행을 할 건데, 자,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나는 솔직히 서울대 붙을 줄 알았다.
자신감이 대단한데?
어, 나는 솔직히 면접에 예상했던 질문도 좀 나오고 답변도 되게 깔끔하게 했다고 생각을 해서 아, 이건 붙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어.
어.
나는 교수님께서 너무 좋은 예시였다라는 답변을 해주셔서 사실 작년에도 같은 교수님 뵀었는데 면접을 두 번 봐서 똑같은 분인데 반응이 너무 다르셔서 아, 그래도 이번에는 승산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
와.
아, 원래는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를 다니다가 반수를 해서 이제 붙게 된 사례입니다.
어. 서울대학교 수시 반수 잘 안 뽑는다고 들었는데 엄청 저는 일반 면접이라서 수학 문제를 풀었는데 그중에 다섯 문제 정도 풀고 나머지 세 문제는 제대로 답변을 못한 것 같아서 그냥 끝나자마자 망했다라는 <laughs> 생각밖에 안 들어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나 이거 붙으면 비리인 것 같아 라고 <laughs> 아직까지도 사실 믿기지가 않아.
아...
나는 교수님이 내가 든 예시에 대해서 반론을 엄청 하시는 거야. 그러면서 나를 설득해봐라 라고 하셨는데 이제 그때 너무 멘붕이 와서 제대로 답변을 못하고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교수님이 내 얘기를 듣고 재밌는 얘기네 라고 <laughs> 하셔서 그게 긍정적인 시그널인지 부정적인 시그널인지 합격날까지 아리송했는데 다행히 합격한 걸 보니까 긍정적인 시그널이었던 것 같아.
나는 솔직히 고삼 히스테리 엄마한테 부렸다. 하나, 둘, 셋.
어, 바람직한. <laughs> 면접 준비하면서 자존감 낮은 자낫의 <laughs> 면모를 좀 엄마한테 많이 보여드려서 아, 면접 어차피 보면 떨어질 것 같은데 왜 나를 일 차를 붙여가지고 <laughs> 엄마한테 약간 귀엽게.
앞에 말한 거 보니까 나는 좀 약간 좀 심하게 본 것 같아. <laughs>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보다 짜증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공부하는데 뭐 아빠나 엄마가 들어와서 얘기를 한다면 조금 약간 어, 너무 죄송합니다.
나는 부모님하고 엄청 사이가 좋은 축에 속한다고 생각을 해서 만약 뭐 고민 같은 게 있으면은 부모님께 말씀드리면서 같이 해결해 나가는 식으로 지냈던 것 같아.
너무 바람직한데? <laughs>
아, 이게 <laughs> 약간 해명? 해명하자면 제가 잠이 좀 많아가지고 이제 깨우면 아, 조금만요 막 <laughs> 이러면서.
그냥 일상이었어, 나는. <laughs>
나는 항상 불효였어. 항상 말을 안 들었고 엄마가 이렇게 잔소리하면 나는 어 고마워 이렇게 <laughs> 이게 뭔가 이렇게 막 엄청 쏘아붙이셔도 어 고마워 이렇게 하니까 이제 엄마는 할 말이 없으시니까 나중에는 그 화법을 고치면 안 되냐, 같이 싸우는 게 더 좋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오히려 엄마가 막 유니브클래스 막 그 들려주고 막 링크 보내주고 그리고 막 계속 이거대로 했냐고 너 이거 했어?
어. 뭐, 어.
막 이렇게 해서 어 고마워.
자, 그럼 반대로 부모님에게 고마웠던 적 생각나는 일화 있어요?
슬럼프 한번 왔을 때 부모님이 했던 말이 되게 많이 기억에 남고 그것 때문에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오.
내가 이 학년 때 정말 왜 공부해야 되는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앞으로 뭘 해야 될지도 몰랐을 때 그냥 부모님이 나보고 그냥 하라고. 그냥 생각하지 말고 일단 하고 나서 생각하라고 해서 정말 그때 하고 나서 생각을 했는데 어, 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 그때. 그래서 확실히 그때 극복을 하고 그때부터 조금 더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훨씬.
나는 고등학교 때 전교 일 등이었다. 하나, 둘, 셋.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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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거리감 느껴지네. <laughs>
쭉 전교 일 등이었어요? 쭉.
네.
와.
그냥 똑똑해서 아닌가.
맞습니다.
와, 멋있는데?
남들보다 조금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네.
고등학교 다섯 학기 중에 세 번 정도.
비슷하네.
비슷하는 거.
두 분은 내신이 어떻게 돼요?
저는 최종 일 점 일구.
저는 최종 일 점 이이.
와.
와. 저는 그 수도권 외고를 나와가지고 삼 점 영으로 졸업을 해서 그 내신으로 합격을 했어요.
외고에서 삼 점 영이면 잘 받은 거 아닌가?
근데 거의 막차 타고 서울대 온 느낌이라서.
나는 이제 수석 입학까지는 맞았는데 이제
어?
뭐야? <laughs>
들어가고부터 이제 등- 등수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서 아마 최종으로 사 등 했던 걸로 기억은 하고 있어.
광역자사고를 나왔는데 최종 전교 오 등.
어.
어, 진짜 잘했다.
졸업을. 그래서 내신은 일 점 육삼으로 마무리했어.
어.
이 정도면 오는 게.
나는 고등학교 입학 전에 선행을 다 끝내고 왔다.
다 끝, 다, 아예 다.
어, 나는 거의 한 학기 전에만 하고 거의 안 했어.
어, 엑스아이. 엑스.
아,
나는 중립을.
나도 걸친 수학은 선행을 했는데 국어 영어는 따로 선행을 할 필요를 못 느껴서
그럼 선행 어디까지 끝내고 오신 거예요, 수학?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한번 돌리고 고등학교 입학을 했습니다. 확실히 뭔가 익숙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수업에서 개념을 받아들일 때 좀 더 쉬웠던 것 같아요.
나는 중이부터는 고등학교 과정을 시작했던 것 같고 수상, 수하, 수원, 수투까지는
와,
어,
아예 다 했고 미적분은 개념만.
우와, 와, 다 한 거네.
<laughs> 아니야.
역시 자사고.
배우는 거 좋아해서 재밌게 했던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승부욕? 그런 게 너무 강해가지고 다른 애들은 하고 있는데 내가 안 하는 걸 참을 수가 없어서 <laughs> 그래서 좀 열심히 했어.
어.
나는 중학교 때까지는 학원을 거의 안 다녔었기도 하고 현행에 집중하자 마인드였어서 그냥 고일 겨울방학 때 고이 내용 조금 미리 하고 고이 겨울방학 때 미적분 개념을 시작한 케이스여가지고.
근데 전교 일 등.
아니 근데 미적분을 내신 과목으로 선택을 안 했어서
아, 아.
아,
미적은.
혹시 선행할 때 뭔가 주의할 점 있을까요?
선행을 했다는 거에 대한 안일함? 그런 걸 버렸으면 좋겠고 할 거면 정말 나처럼 아예 다섯 권을 풀어서 <laughs> 마스터를 한다든가.
음.
미적분 한 번 훑었을 때 한 거는 진짜 도움이 안 됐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선행한다면 정말 아예 열심히 하던가 아니면은 그 직전 학기에 완전 딥하게 한, 한다든가 그런 걸 추천.
나는 생기부가 우수해서 서울대에 합격한 것 같다.
<laughs> 생기부 우수 사례들. <laughs>
생기부 제대로 안 썼으면 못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요즘에 되게 일관성 있는 생기부 만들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했고, 진짜 프로젝트도 굳이 안 해도 되는 것까지 쌍그리 다 모아가지고 활동 어떻게든 채우려고 노력을 했었던 아픈 <laughs> 기억들이 있었던 것 같아서 훨씬 더 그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싶어.
나는 일단 서울대가 어쨌든 생기부를 많이 보는 걸로 잘 알려져 있는데 두 번이나 이제 넘어갔다는 게 나의 생기부가 그래도 그 학과에 적합하다는 거를 방증하지 않았나라는 마음으로 여기에 섰고, 방학 때 내가 생기부에 뭘 넣을지 바이트 수를 계산해서 계획을 했었어.
음.
막 진로에 뭐 이천백 들어가고 자율에 천오백 들어갔는데 내가 이 활동을 해서 여기에 배치하고 연계성 고려하고 막 그런 것들을 엄청 계획적으로 준비를 해서 작성이 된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여기 섰어.
맞아. 그래서 나도 생기부 준비할 때 삼 년간의 로드맵을 한번 짜고 일 년 로드맵을 짠 다음에 그러면 그 학년도에 무슨 무슨 어떤 어떤 활동을 해야겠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을 걸쳐서 어떤 방향성으로 나아가서 이거를 삼 학년 때 완성을 시켜야겠구나 까지 <laughs>
음. 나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갑자기 선 긋는데.
까지 아니, J라서. 아, 그것까지 생각을 했었지.
아, 나는 P야.
난, 나는 여기 확실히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laughs> 들어보니까
나도 사실 막 이렇게 계획적으로 짜지 못하고 닥치면 하는 스타일이었고 내신이 좀 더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입학 설명회 같은 거 들어보면 요즘에는 뭐 상위권 대학에서는 전공적 합성도 보지만 뭐 역량 중심으로 많이 평가를 한다고들 하잖아. 그래서 그냥 내가 그 과목에서 궁금한 거를 탐구하다 보면은 학생의 역량이 어쩌, 어떻게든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서 수업을 열심히 듣고 질문을 생각해내는 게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진로 같은 거를 잘 정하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이 일반고엔 되게 많은데, 이제 그럴 때 그냥 하나 추천해주고 싶은 게, 나도 산업공학과를 쓰긴 했지만 솔직히 뭔가 내가 이 계열을 진짜 희망하고 있는 건지 나도 지금 모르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일단 쓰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 정하고 나서 진로는 나중에 가서 바꿔도 되니까 뭐 그런 마인드로 조금 임하면은 생기부 쓰는데 좀 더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
그럼 혹시 내신 공부랑 생기부 챙기는 그 활동 시간이랑 비율을 어떻게 하셨어요?
나는 내신에 좀 더 치중을 했던 것 같아. 숫자만 보면 한 칠 대 삼? 내신이 절대적으로 보이는 숫자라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나도 딱 칠 대 삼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일반고기 때문에 특목고나 자사고 친구들에 비해서 내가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거는 내신 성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 전략, 전략적이야.
나도 정확하게 칠 대 삼이야.
나는 오히려 생기부에 더 많이 투자를 해서 누가 보더라도 튀는 생기부를 만들려고 노력했어.
와. 음.
막 예를 들면 백 명 설문조사 해서 뭐 실험하기 이런 식으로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 거를 내가 많이 해봤던 것 같아.
어.
나는 수시 삼관왕 이상 했다. 오, 엑스?
<laughs>
아쉽다. <laughs> 나는 무조건 올라가자 라는 생각이 있어서 여섯 장을 다 스카이로 썼어.
어, 우와.
그래서 한 장 이제 서울대 쓰고 그리고 연대 두 장, 그 다음에 고대를 세 장 썼거든. 나는 너무 욕심이 많아서. 어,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최저를 유월, 구월 땐 다 맞추다가 못 맞춰서 결과적으로는 애초에 네 장을 못 쓰게 됐어. 최저를 못 맞춰서. 그래서 나는 거의 두 장을 쓴 건데 두 장을 다행히, 정말 다행히 붙어서 이 자리에 있지 않을까.
일단 서울대 첨단융합학부 일반 전형으로 넣어서 하- 최초합을 했었고, 그다음에 연세대 첨단 컴퓨팅 학부 썼었는데 여기는 그냥 불합, 그다음에 고려대 데이터과학과도 학교 추천 전형으로 넣었었는데 여기도 최초합이었고, 성균관대 소프트웨어
너무 적나라하게 설명하는데?
아이, 부러워서.
성균관대 소프트웨어도 학교 추천 전형으로 넣어서 이 차 추합, 성균관대 지능 소프트웨어는 오 차 추합으로 붙었었고, 마지막으로는 한양대 인터칼리지 학교 추천 전형으로 넣어서 예비 아마 십칠 번 받고 추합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
몇 관왕이죠?
오관왕입니다.
와.
나는 조금 여기에 비해 빈약한데 <laughs> 나는 총 일곱 장을 쓴 게 하나는 카이스트
오.
음,
학교장 추천을 써서 근데 떨어졌고 <laughs> 그리고 사실 수시 여섯 장 중에 나는 고려대까지만 생각을 해서 그 아래는 별로 쓰고 싶지 않다고.
어.
<laughs> 아니 약간 그때 왜 그런 무슨 자신감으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성대 의대는 시험 보고 떨어졌고 중대 의대 논술은 아예 가지도 않았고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일반 전형 최초합했고 연세대학교 수학과 활동 우수형 최초합했고 고려대학교 수학교육과 학업 우수형 최초합했고 고려대학교 수학교육과 계열적합형은 그냥 불합.
채첩이 되게 많은데. <laughs>
나도 여기랑 마찬가지 카이스트 하나 추가해서 일곱 개를 썼는데 학교 추천 전형으로 해서 붙었고 서울대랑 서강대 전자공학과를 최초합하고 고려대 컴퓨터학과, 한양대 컴퓨터공학과였나 이름이 잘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한양대랑 성균관대 소프트웨어학과 세 개 추가 합격으로 붙었어.
오.
와.
몇 관왕이죠?
육관왕입니다.
와.
와,
내가 제일 빈약할 것 같은데 <laughs> 난 총 세 장을 썼고
어, 썼고?
세 장을 썼고
세 장을 썼고?
그 고일 때부터 쭉 모의고사에서 항상 연고대 갈 성적은 나왔었어서 수능 때도 그렇게 나올 거라고 제 자신을 믿고 그냥 질렀어요.
뭐
서울대는 정치외교학부 지역균형으로 써서 최초합했고 연세대는 정치외교학과 추천형으로 써서 일 차 추합 때 붙었고 고려대는 학교 추천형 정치외교학과 써서 최초합했어.
적중률이 백 퍼센트인데.
그니까 백 퍼센트인데?
나는 하루에 잠을 최소 여섯 시간 이상씩 잤다.
졸릴 때 잤어요. <laughs> 그냥 일어나면 공부하고
와.
와, 담백하다.
그냥 졸릴 그냥 졸릴 때 자고 다시 일어나서 공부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나도 내신 기간 때는 여섯 시간씩은 꼭 잤던 것 같고 수능 때는 한 일곱, 여덟 시간? 이제 수능은 솔직히 말해서 내신처럼 벼락치기 한다고 <laughs> 성적이 올라가는 시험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컨디션 관리하려고 충분히 잠은 잤던 것 같아.
맞지? 맞아, 맞아.
난 사실 세특 기간엔 엄청 밤을 샌 적도 많고 그래서 여섯 시간 이상씩은 못 잤던 것 같아.
나는 대학을 다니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잠을 진짜 세네 시간? 이제 월수금은 정말 대학교 생활과 과외에 올인했고 화, 목, 토, 일에는 이제 재종반이랑 이제 현강을 갔는데 막 그래가지고 나는 잠을 막 엄청 많이 자지는 못했어.
지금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서로 같이 얘기를 나눠봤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친구들 얘기 듣고 이 중에서 내가 생각하는 일 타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결과가 나왔어요. 자, 오늘의 일 타는 원리!
돈을 벌어본 입장에서 삼만 원을 버는 건 참 쉽지 않은데 너무너무 고맙고 맛있는 공짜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